자, 안녕하십니까. 문스탁입니다. 12월 21일 성신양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성신양회는 저도 몇 년, 2년 전에 2015년도에 수익을 제법 냈던 그런 종목이라서 잘 알고 있는데요. 시멘트 업황과 관련해서 내지는 건설 업황과 관련해서 업황이 좋으면은 주가가 좀 움직이고 업황이 별로면은 못 움직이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죠. 그리고 이제 성신양회 같은 경우는 이제 부채 비율이 좀 높기 때문에 사실은 정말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적자폭이 좀 확대가 되는, 많이 확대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. 경기가 좋아지면 흑자폭이 또 크게 확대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략 2014년도 이후로 이제 좀 변곡점을 맞이했어요. 왜냐면 이제 건설 업황이 빠르게 살아나면서 사실 3년간 그리고 내년도에서도 크게 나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실적치는 이 이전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많이 좋아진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. 근데 실적은 대략 한 2014, 15에 피크를 친 것 같고, 왜냐면 이제 시멘트 업황이라는 게 거의 건설업 중에서도 전방 쪽에 속하거든요. 그러니까 전방이라고 하면은 땅을 파고, 골조를 세우고, 데크를 세운 다음에 거기에 시멘트를 부어서 건물을 짓고, 그리고 나서 나중에 유리창을 만들고 페인트를 하고 하는 건 이제 후방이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성신양회는 분양 열기가 가장 높을 때, 그럴 때 주가가 제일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지금 얘기 들리는 거 봐서는 내년도부터는 아무래도 조금 둔화될 가능성이 좀 무게가 많이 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제 약간 피크를 친 상태에서 더 가지 못하는 현상을 벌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을 질문하신 분들 보면 다들 손실권에 놓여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수익 보고 계신 분이 거의 없겠죠. 몇 년 전에 사지 않았으면, 5년 전, 6년 전에 산 게 아니라면, 그죠? 해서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, 근데 내년도에 실적 건설업황이 조금 안 좋아질 거다라는 건 예상들은 되고 있습니다만, 그렇다고 해서 실적이 많이 안 좋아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때문에 주가가 더 여기서 큰 폭으로 조정을 받지는 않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좀 힘들지만 피곤하겠지만 조금 견뎌주시는 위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현재 위치는. 그리고 정말 업황이 좋았을 때와 비교해서 주가가 수준이 이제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, 그래도 일정 수준에서는 내년도 연초에서 반격의 그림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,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
이제 어디까지 움직일 거다라고 해서 뭐 그렇게 단언해서 말씀드리긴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네, 다만 주가가 원체 좀 많이 흔들렸고 하기 때문에 적어도 일단 뭐 기술적으로 흐름으로 본다 하더라도 뭐 8, 9천 원권까지는 기본 가볍게 좀 움직일 수 있는 조금 내년도 연초에 시장이 좋을 거거든요. 근데 그 분위기만 좀 탄다면은 의외에 조금 더 추가적인 반격도 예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아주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라면은 좀 속상하겠지만 한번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. 이제 뭐 9,000원대, 뭐 10,000원권, 뭐 만약에 이게 올라왔다 그러면 고민을 해야 됩니다. 과연 이 종목 가져가는 게 유리한 것이냐 아니면 또 다른 더 좋은 섹터들을 가져가는 게 유리할 것이냐 고민 한번 해보셔야 되고, 그게 아니라 이제 뭐 내가 뭐 8,000원대, 9,000원대 물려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올라올 때 이용해서 적절히 현금화한 뒤에 보다 지금은 뭐 내년도 CES 관련해서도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뭐 드론이라든지 아니면 스마트홈이라든지 이런 섹터가 가장 유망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섹터들로 교환하는 작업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아무튼 그렇게 좀 보시고 뭐 추가적인 변동성은 뭐 크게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되니까 보유자분들은 좀 지루하지만 조금 더 견뎌서 좀 더 올라온 구간에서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